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입니다. 자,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021년 들어서 이 8차 당대회, 최고인민회의 등 정말 굵직굵직한 대형 정치 행사가 북한에서 많이 열렸습니다.
네,
자, 행사 내용을 통해서 좀 2021년 김정은 정권 대내외 정책과 과제를 전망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먼저 8차 당대회가 이제 끝이 났죠.
네, 그렇습니다. 1월 5일부터 12일까지 8일간 진행이 됐네요.
예.
최고 권력기관이죠. 조선노동당 전당대회를 한 겁니다. 보통 전당대회에서는 뭐 당의 사업 결정하는 거고요. 강령이라든가 규약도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당의 노선이라든가 정책, 전략, 전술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문제를 토의합니다. 그리고 당 총비서 추대 이런 것들도 이제 여기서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8일간이니까 역대 당대회 중에서는 두 번째로 길었어요.
긴축에 속했군요.
그렇죠.
예.
1970년 5차 당대회 때 12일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에 비해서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그 다음으로 긴 겁니다.
네.
뭐 이번에는 뭐 주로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이 노동당의 총비서로 추대된 점, 그리고 핵 잠수함 개발을 처음으로 공식화한 점, 이런 점들이 눈에 띕니다.
네. 자, 이번 대회의 주요 결정 사항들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이제 금방 말씀드렸듯이 일단 첫 번째로는 김정은 위원장을 노동당 총비서로 추대한 거예요.
네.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결정 사항이었죠.
아무래도 그렇겠네요.
예.
뭐 그렇겠는데 김정은의 당 직함인 노동당 위원장이 노동당 총비서로 이번에 당대회를 통해 바뀌게 됐어요.
네.
김정은은 2011년 김정일이 사망한 뒤 다음 해인 2012년에 당 대표자 회의에서 김정은을 영원한 총비서로 추대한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네.
근데 자신은 그래서 이제 당 제1비서에 이제 오르고 이후 2016년에는 아예 당대회에서 당위원장이라는 새로운 직함을 만들어 가지고 국가 수반으로서는 이제 그 신설된 국무위원장의 위원장직을 맡아왔단 말이죠.
예. 네.
그러다가 2016년에 7차 당대회 때에서는 66년부터 50년간 유지되어 왔던 비서국도 폐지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정무국으로 정비를 했고 그랬는데 이번 기회로 5년 만에 다시 돌아가 버렸어요. 과거로. 비서국 체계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네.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 총비서는 김정일 그 총비서 그 한 사람뿐이다 였는데 이번에 다시 그거를 가지고 왔단 말이죠.
네. <laughs> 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글쎄요, 이제 그동안 영원한 총비서 김정일 한 명뿐이었는데요.
네.
이 당대회에 재밌는 건 두 사람의 초상화를 걸어놨습니다.
같이 걸어놨군요. 네.
네, 그래서 두 사람을 당대회에 초대해서 김정은 위원장을 총비서로 추대하는 것을 마치 수락하는 모양새를 연출을 한 셈이에요.
예.
그래서 위원장 명칭은 사실 당뿐 아니라 인민위원회 같은 행정조직에서도 그동안 사용을 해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전문가들이나 탈북인들은 너무 흔하지 않냐. 그래서 행정조직은 위원장으로 기존처럼 계속 쓰되 당조직은 위원장 말고 비서로 기존에 하듯이 그렇게 구분했던 과거로 회귀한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어쨌든 사실 김정은은 이미 북한 최고 지도자입니다.
예.
수령이에요. 그래서 직함을 뭐 위원장으로 하든 총비서로 하든 실질적인 권력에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건 상징적 또는 형식적 행사를 통해서 주민들의 충성심이라든가 결속력을 다시 한번 높여보려는 의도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왜 그러면 이걸 하느냐? 경제 위기 또는 외교적 고립, 사실 이 상황에 지금 몰려 있잖아요. 근데 이걸 돌파할 또렷한 전략이나 정책은 이번에 제시되지 못했어요.
네.
그렇다면 결국 방법은 하나뿐이잖아요. 내부의 충성심을 높이고 내부를 결속해서 이걸로 버텨보는 거죠.
네.
이제 그런 상황에 지금 내몰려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조치가 아닐까. 실제로 이번에 당대회와 함께 이례적으로 열병식을 같이 했거든요.
예.
아마 작년에 75주년 노동당 대회 때 맞춰가지고 대규모 열병식을 했는데 이거 한번 준비하는데 엄청난 <laughs> 시간과 비용이 들었어요.
네.
이거 그냥 버리기 아까웠던 모양이에요. 이거 다시 한번 또 당대회 때 썼고, 또 행사가 끝나고 나면 연속으로 간부들이라든가 아니면 군인들, 뭐 심지어는 자기 호위 군관들까지도 다 같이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
네.
기념 촬영도 지금 며칠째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것은 결국 방법이 없다. 자기 내부 결속을 통해서 또 자기 위신을 더 강화해서, 강화할 것도 사실 없지만 이런 식을 통해서 버티기 전략을 지금 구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김정은 위원장이 내몰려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네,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자력갱생이나 버티자 이런 게 지속되다 보니까 좀 지켜보는 입장에선 피로감도 좀 느껴지는데요.
그렇겠죠. 네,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군사정책에 대한 결정도 있었다고요.
네, 이번에 핵잠수함 개발을 처음으로 공식화했단 말이죠.
네.
총화 보고서에서 핵 잠수함과 수중 발사 핵전략 무기, 이게 이제 SLBM이겠죠.
예.
이걸 보유할 때 대한 과업이 상정이 됐다. 그리고 새로운 핵잠수함 설계 연구가 끝나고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네.
그러면서 2017년에 최대 사거리 13,000km짜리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15호였는데 이것이 성공했다 이렇게 언급을 해놓고 앞으로는 사정거리를 15,000km까지 늘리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밝혔단 말이죠.
예.
15,000km면 사실 북한에서 미국 전역을 사정권에 넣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핵과 미사일 개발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명백히 선언을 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같은 맥락에서 좀 미국이나 한국 정부에 대한 대외 정책에 대한 결정이 좀 나왔을 것 같은데 어떤 결정이 있었나요?
네. 일단 한국 측에 대해서는 남북 합의 이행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적대 행위 중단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촉구를 했고요.
네. 예.
남측의 태도에 따라서는 다시 3년 전 봄날과 같이 평화와 번영의 새 출발점에 돌아갈 수도 있을 것이다 해서 관계 개선의 여지는 남겼습니다.
네.
대신 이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한미연합훈련 같은 거 문제 있다고 또 제기하겠죠. 합의서 이행하라고 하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할 텐데, 남한이 계속해서 북한에 대해서 우호적이거나 순응적인 입장을 취하면 뭐 어쨌든 관계 개선에 나름대로 성의는 보이겠다 하는 그런 뜻이겠죠.
네. 네.
자, 문제는 문재인 정부도 2021년 정상회담을 한 번 더 해보겠다 이런 각오 아래 지금 준비 작업을 한창 하고 있어요.
네.
이미 민주당 의원들이 연이어서 김정은 위원장의 서울 답방이 필요하다, 심지어는 여름에 와야 된다, 막 이런 제안까지 적극적으로 하고 있죠.
예.
과연 이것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이 카드를 꺼냈다면 김정은 위원장이 결국 여기에 화답하느냐가 또 관건일 것 같은데 서울 답방이 가능할까요?
네네. 일단 문재인 정부의 계산은 이런 것 같아요.
예.
북한 지도자가 최초로 한국을 방문했다. 이 역사적 사건이잖아요.
오게 되면 최초네요, 정말.
그렇죠.
네.
이런 역사적 사건을 연출을 해서 그 여세로 한반도 평화 분위기로 몰아가겠다. 이런 계산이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올 거냐 말 거냐를 현재로서는 약간 확신하기 어려운 게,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사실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그때 이제 북핵 문제 한참 시끄러울 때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정상회담을 해버렸습니다.
예. 네.
근데 그게 그 뒤에 큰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북한 당국으로서는 그런 전례도 있기 때문에 이미 임기가 끝나는 사람과 만나서 뭘 합의한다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확신할 수 없잖아요. 차라리 곧 선출될 새로운 지도자와 회담하는 것이 실익이 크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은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런가 하면 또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출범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을 향한 메시지 혹시 없었을까요?
네, 있었는데요.
네. <laughs> 음.
앞으로도 강대강 또는 선대선의 원칙에서 미국을 상대할 것이다. 이건 뭐 그냥 말 그대로예요. 미국이 강력하게 압박 정책 쓰면 우리도 강력하게 맞대응할 거고, 미국이 좋게 우호적으로 유화책을 쓰면 자기들도 유화적으로 관계 개선에 나서겠다, 이런 뜻인데, 문제는 그리고 이제 단서 당연히 달았죠.
네. 네.
미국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했어요. 근데 이것은 이미 몇 년 전부터 북한이 계속 해오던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역시 새로운 전략을 이번에 역시 대미 메시지를 내놓은 것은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보자는 그런 다소 일단 수세적인 입장에서 대응 전략을 지금 준비하고 있을 텐데요.
그러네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뭔가 적극적인 돌파 전략을 아직 뾰족하게, 뾰족하게 가지고 나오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미국이 하는 것을 봐서 대응하는 차원에서 전략을 세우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네. 이것도 여태까지 했던 것의 되풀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눈에 띄는 것이 사실 김여정 직책이거든요.
네네.
강등이 됐고 또 함께 그동안 대남 대미 정책을 주도해왔던 관리들도 같이 강등이 됐단 말이죠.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승격하느냐 마느냐, 김여정이 2인자다 막 이런 얘기들이 한참 있었기 때문에 또 작년 한 해 김여정이 굉장히 여러 영역에서 앞장서서 북한의 정책을 챙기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승격 여부가 주목이 됐는데, 노동당 제1부부장, 이게 기존 직책이었던 그가 기존 직책이었던 정치국 후보위원에서 이번에는 빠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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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당 부장, 노동당 제1부부장이었는데 그 부장 명단에도 이름은 올라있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강등된 게 아니냐 이렇게 평가해야 될 것 같고요. 대남 및 북미 관계를 총 책임졌던 김영철 당 부위원장도 이번에 당 비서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예.
사실상 탈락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미 협상을 해왔던 최선희 외무성 제1부상도 이번에 당 중앙위원회 위원이었는데 이번에 후보위원으로 한 단계 강등이 됐어요.
예.
배경은 뭐 단순한 것 같습니다. 사실 김정은 위원장이 이번에 뭐라고 했냐면 경제 목표가 심히 미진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네.
대외 지금 관계도 대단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뭐 이렇다 돌파구 없이 침체 상태를 지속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그것을 담당해오던 책임 관료들을 승진시키는 모양새는 왠지 어색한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어울리지가 않죠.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종의 책임성 인사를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자, 문제는 그럼 경제 위기가 돼 있고 외교적으로 고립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재밌는 것은 이런 상황이라면 경제 위기를 돌파할 사람, 대외 관계를 돌파할 사람, 굉장히 중량감 있고 경제와 대외 관계를 한꺼번에 돌파할 그런 관료들이 전진 배치되거나 승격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재밌는 건 그런 사람들이 이번에 당 핵심 간부로 등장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오, 그렇군요.
오히려 이번 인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사람은 조용원입니다.
예.
조용원. 근데 이 사람은 당 정치국 후보위원이었는데 보통 후보위원은 정치국 위원으로 한 단계 올라섰다가 그 다음에 정치국 상무위원까지 선출될 수가 있어요.
네. 예.
근데 이번에 이 조용원은 정치국 위원을 아예 건너뛰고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곧바로 선출됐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핵심 실세로 급부상했는데 이 사람은 조직비서예요.
그렇군요. 음.
당 조직비서란 말이죠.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 실제로 북한이 직면한 위기를 극복할 역량을 가진 간부는 현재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고요.
네.
그 역할은 여전히 다른 핵심 간부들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음.
중요한 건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김정은 위원장의 유일한 해결책은 내부 단속, 통제 이런 것을 강화하면서 버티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통제라든가 감시를 주로 하는 조직 지도부라든가 아니면 그 사회 안전성이라든가 또는 국가 보위성이라든가 이런 간부들의 약진이 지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사실 리더십을 발휘할 간부가 있어도 쉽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결국 조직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을 제일 어떻게 보면 전면에 내세운 것 같아요.
네.
자, 당대회 이후에 최고인민회의도 열렸죠.
네, 이번에 17일 날 만수대 의사당에서 제4차 회의가 열렸는데요.
네.
물론 경제를 담당하는 내각 진영을 대거 물갈이했습니다. 부총리 8명 가운데 6명이 이번에 새로 바뀌었어요.
예.
부총리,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각 인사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진 것은 주로 이제 경제 분야 성과가 없었던 점, 이런 거에 대한 책임을 물었던 건데, 문제는 그거예요.
네.
북한은 이 북중무역이 주축이 되는 이 외화벌이 사업소, 이게 주로 당과 군 기업소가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각에서 내각 경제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원천적으로 어렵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래서 내각 경제 담당 관료를 일부 바꾼다고 해서 북한 경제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이런 문제가 이번에 당대회에서 최고인민회의에서 내각을 대폭 물갈이했지만 이것으로는 현실적으로 경제위기 돌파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참 답답합니다. <laughs> 자, 그런가 하면 또 이번 최고인민회의에서 경제 활성화를 위한 계획이 재신됐다고요?
네, 제시가 됐는데 김덕훈 총리가 대외 경제 사업을 목적 지향성 있게 발전시켜 나가면서 금강산 지구를 비롯한 관광 대상 건설을 연차적 계획을 세우고 어쨌든 잘 해나가자 이런 거예요.
네. 예.
근데 이제 이 말은 곧 대외 경제 사업 해야 된다는 거고 특히 관광 사업 열심히 하자 이런 건데, 근데 문제는 이거 가지고 과연 <laughs> 경제를 돌파할 수 있나?
네.
눈에 띄는 새로운 정책은 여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이미 사실은 2, 3년 전에 제시된 정책들이에요. 다만 대북 제재라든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정상적으로 시행이 안 됐던 것들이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지난해 예산 결산 이거 하면서 올해 예산도 새로 편성을 했는데 올해 국가 예산 지출이 전년 대비 1.1% 증가했습니다.
네.
경제 분야 예산은 0.6% 늘었어요. 이건 뭐냐면 지금 현재 북한 경제가 대단히 큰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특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이러면 국가 예산을 대폭 늘려서 이걸 돌파하는 게 일반적인 국가의 예산 재정 정책이에요. 근데 북한은 보니까 예산을 늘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도 사실 공채 발행해가지고 부족한 외화를 가지고 부족한 재정을 메꾸려고 애는 썼는데 성공하지 못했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올해에도 역시 성공할 수 없다는 그런 뜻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북한 당국의 2021년 경제 회복도 대단히 어려워 보인다. 특히 일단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해법은 없어 보인다.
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자, 작년에도 북한 사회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올해도 결국에는 이 버티기 전략밖에는 방법이 없어 보이네요. 자, 참으로 답답하고 안타까운 현실을 또 짚어봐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북한의 1월 정치 행사를 통해 올해 북한의 대내외 과제를 살펴봤습니다. 이광백 대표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